채해병 순직 사건을 수사했던 박정훈 해병대 수사단장이 이재명 대통령의 의중에 따라 해병대 넘버2 자리에 오를 가능성이 유력해졌습니다. 이는 단순한 인사 차원을 넘어 윤석열 정부 시절 억압받았던 정의로운 군인의 복권이라는 점에서 큰 상징성을 지닙니다. 박정훈 대령은 2023년 7월 경북 예천에서 급류에 휩쓸려 순직한 채해병 사건의 책임자를 밝히기 위해 수사에 착수했습니다. 그러나 당시 국방부는 박 대령에게 수사 기록을 넘기지 말라는 지시를 내렸고, 그는 이 지시를 거부하고 사건을 경찰에 이첩합니다. 그 결과 국방부는 그를 항명과 상관 명예훼손 혐의로 기소했고, 군 수뇌부는 박 대령을 해병대 수사단장에서 보직해임시켰습니다. 이른바 그 유명한 VIP 경로설의 주인공이죠. 하지만 박 대령의 행동은 단순한 항명이 아닌 원칙에 따른 정의로운 결정이었습니다. 이에 대해 국민 여론도 크게 분노했고, 순직해병 특검은 해당 사건을 맡은 뒤 2024년 7월 박 대령에 대한 항소를 전격 취하하면서 무죄가 확정됐습니다. 이는 윤석열 정부 당시의 무리한 정치 수사가 법의 이름으로 뒤집힌 사례로 남게 됐습니다. 이후 이재명 대통령이 당선되면서 박 대령은 다시 해병대 수사단장으로 복귀했습니다. 그리고 불과 3개월 만에 박 대령은 오는 11월 예정된 장성 진급 인사에서 준장으로 승진할 가능성이 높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. 이는 단순한 복귀나 진급이 아니라 군 내부의 상식 회복을 상징하는 조치로 해석됩니다. 이재명 대통령은 지난 10월 1일 국군의 날 기념식에서 박정훈 대령에게 보국훈장 3일장을 수여하며 그의 결단과 용기를 공식적으로 치하했습니다. 군의 명예보다 국민의 안전을 우선한 그의 판단이 이제야 제대로 된 평가를 받고 있는 셈입니다. 이번 인사가 확정된다면 해병대 역사상 전례 없는 정의로운 항명이 제도적으로도 승리하는 순간이 될 것입니다. 정알못 뉴스였습니다.